안녕, 난 자루.
안녕, 난 꿀밤이.
오, 꿀밤아, 우리 오늘 숨바꼭질을 할 거야.
응, 숨바꼭질을 해볼 건데 우리 둘이 번갈아 가면서 숨어서 한 명을 찾는 걸로 하자.
어. 그래, 그래, 그래. 근데 이게 일반 숨바꼭질이랑 달라.
왜 다른데?
왜냐면 이거 숨는 사람은 물건이 되거든.
아, 물건으로 변신해서 숨어 있는 거야?
어.
나 레스토랑 하고 싶어.
알았어. 그럼 우리 이번에 레스토랑 한번 해보자.
레스토랑에서 과연 어떤 물건이 될지. 어? 꿀밤이가 물건이 됐어.
나는, 나는 경찰인데, 경찰은 이 시간 동안 맵을 돌아다니면서 암기를 하고 캡처를 하래. 캡처까지?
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어.
그러면은 뭔가 맵에 바뀌는 게 있으면은 그게 나겠네?
그렇게. 그렇지. <laughs>
오, 알았어.
어. 근데 이거 범위가 너무 넓으면 그거 해야 될 수도 있겠다. 범위를 좁혀야 될 수도 있겠어. 일단 내가 외워볼게.
꿀밤이는 다 숨었어요.
진짜? 난 아직 칠 초의 시간이 남았거든. 근데 이거 암기가 전혀 안 된다. <laughs>
과연 자루가 꿀밤이를.
아! 으, 씩씩. 이놈의 물건이 감히 도망을 갔다고? 어, 찾으러 가야겠군.
아,
어디 보자.
아 무서워.
<laughs> 어! 어, 모니터가 두 개? 그럴 수 있지.
<laughs> 어, 우리도 뭐 두 개, 세 개 쓰는데 뭐.
어? 그러니까, 그럴 수 있어. 어, 커피 두 개. 이건 내가 확실히 봐서 기억한다고, 커피 두 개.
오, 오, 안 걸렸다.
어, 저 자식 연기하네.
<laughs> 저리 가세요! 저리 가세요! 아, 그 쓰레기통 아니에요!
아, 너냐?
아!
에이! 아, 아니네.
<laughs> 아니지롱.
아, 아, 속았네. 잠깐만. 이거 뭐야?
아니야! 그 봉투는 아니에요!
이, 에이! 아!
<laughs> 힌트를 줄게, 자루야.
어. 어, 그래, 힌트. 어.
나는, 어, 내부에 없어.
어? 그럼 여기다.
아니에요! 그 차는 아니야!
여기다, 여기다.
휴. 아, 그 쓰레기통은 아니야! 안 돼!
어, 이 차 되게 수상해.
어, 그 차는 아니고.
에이! 아, 내 차인가, 이거?
아니라고 했잖아. 아, 그 쓰레기통은 아니야!
되게.
아, 그 쓰레기통은 아니야!
돼! 자루 제발 제발. 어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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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다행이다. <laughs>
<laughs> 어, 나 바보가 되는 것 같아. 어, 도대체 뭐지?
아, 자루 그 쓰레기통은 아니야! 그 쓰레기통은 아니야! 진짜 아니야!
여기다.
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
어,
어. 자루 그 쓰레기통 아니야!
어, 저 쓰레기통을.
아니야! <laughs>
<laughs>
예! 꿀밤이 승리, 꿀밤이 승리.
아, 쓰레기통 치고 싶었는데.
아, 아.
아. 대박!
군사기지야 여기!
와, 근데 나 꿀밤이한테 딱 걸릴 것 같아.
여기서 자루를 어떻게 찾지?
너무 쉽게 찾겠는데, 이거? 못 찾으면 바본데, 이 정도면?
어, 야, 나 이거 알겠다. 자루 이 텐트 됐네.
<laughs> 아다다다다다다.
<laughs> 딱 봐도 텐트 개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거든요?
아다다다다다. 아, 아, 아니,
탱크, 탱크 세 개고.
아, 이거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쓰면 이게 말이 돼?
내가 볼 땐 자루가 여기 이쪽에 떡하니 숨어 있을 거예요.
<laughs> 아니에요. 그쪽이 아니에요. 그쪽에 졌어요.
어, 어, 하나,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,
어, 텐트 아닌데?
아, 네, 아니지, 대체 아니지.
뭐지?
연기였지, 연기였지.
나 텐트만 봤는데?
<laughs> 너는 날 못 찾는다. 다다다다다다다.
아,
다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 거기, 거기 있는 관역 아니에요.
아, 어, 통과된다.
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.
이렇게 통과되면 가짜야.
야, 그렇게 찾는 게 어딨어? 매너해, 매너.
내가 아까 봤거든? 이렇게 밀면은 밀리더라고.
매너해, 매너.
이, 여기냐?
매너해.
여기냐?
매너하라고.
여기냐?
밀지 말라고.
이, 여기냐?
매너해.
여기냐?
매너하라고.
여기냐?
밀지 말라고.
얘 되게 아직 평화로운 거 보니까 이쪽엔 없다.
하, 하, 그렇게 추리를 하네.
<laughs> 어? 여기 탱크가 또 있었어?
아, 다다다다다다다다.
너냐?
아니야, 난 아니야.
아, 너냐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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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
너냐! 얘, 얘 저 밀리는데, 얘? 잠깐만, 얘 밀리는.
너 나 무거워서 못 밀어. 버텨.
아, 아니네. 어.
에, 여기 있다, 얘가.
아! 아!
에, 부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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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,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! 어, 내가 안 밀어봤니?
밀었어. 나 밀렸어.
어, 진짜?
응.
왜 몰랐지?
내가 바로 술래인가.
아, 진짜?
일단 팬더 일, 이, 삼, 사, 네 마리. 코끼리 하나, 둘, 셋, 세 마리. 사슴 하나, 둘, 셋, 넷, 네.
왜 그래?
어? 왜 그래? 왜 그래가 나왔다. 그렇다면 코끼리에서 왜 그래가 나왔다. 저 자식 코끼리다.
뭔 소리야?
코끼리 하나, 둘, 셋, 세 마리. <laughs> 악어 하나, 둘, 셋, 세 마리.
그리고 사자 하나 둘 셋 네 마리!
뭔,
<laughs>
뭔 소리야?
뭔 소리가 나왔다. 코끼리 하나 둘 셋 세 마리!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호랑이 하나 둘 셋 네 마리! 이건 뭐지? 어, 어 됐다. 찾아보자. 일단 팬더 하나 둘 셋 네 마리 그대로고요. 호랑이도 네 마리 그대로고요.
<laughs>
그리고 여기 사자도 그대로고요. 어, 악어. 악어 보자. 악어도 악어도 그대로고요.
아!
어, 이 표지판인가? 왜지? 어, 그리고 어, 얘네 못 봤는데?
에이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그거 나야.
안 때려, 안 때려, 안 때려. 여기 사슴 세 마리 맞아. 그리고 토끼 맞아, 토끼.
까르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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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청.
그리고 여기 곰. 어, 곰도 세 마리 맞는다. <laughs>
난 곰이다. 과연 내가 곰일까? 내가 수풀일까?
어, 숯불도 있을 수가 있다고?
<laughs>
잠깐만.
수풀을 연습했구나.
아, 숯불 안 세봤는데?
<laughs> 코끼리 몇 마리 있어?
코끼리 세 마리.
<laughs> 코끼리일 줄 알았냐?
<laughs> 아, 코끼리가 아니었네, 쟤.
<laughs>
어, 혹시 이 뱀인가? 이 뱀 자식. 에이! 에이.
스네이크, 스네이크.
<laughs> 스네이크, 스네이크.
<laughs>
자, 얘네들 너무 규칙적이게 잘 있기 때문에, 아유, 규칙적이게 잘 있기 때문에, 아유, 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
난 잘 모르겠어.
이거 뭐야?
아, 아, 여기를 봐보다니.
코끼리가, 코끼리가 입구를 막고 있어.